온타리오주 토론토의 한인 대축제 단오맞이 민속놀이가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제21회 단오맞이 민속놀이 행사는 수퍼채널 얼TV와 코리아타운 BIA 등이 공동 주최합니다. 올해는 처음으로 메인 무대를 먹거리와 홍보 부스 쪽으로 올려 행사장을 찾은 관람객들은 물론 길 가는 사람들도 볼 수 있도록 마련했습니다. 메인 무대에서는 단오제 첫날인 금요일 수퍼채널 얼TV가 주최하는 K-팝 커버댄스 경연대회 본선 1차전이 펼쳐집니다. 이외에도 브라스 그룹과 밴드, 라이브 공연이 저녁 6시부터 밤 10시까지 이어집니다. 둘째 날인 토요일은 낮 12시 사물놀이를 시작으로 한국 무용과 태권도, 댄스, 한글학교 퍼레이드 이외에도 단오 미인대회와 밴드 공연 등이 밤 10시까지 계속됩니다. 이날 K-팝 커버 댄스 결승전이 열리는데 저녁 7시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처럼 무대에서 화려한 공연들이 선보이는 가운데 행사장 곳곳에서는 관람객들이 참여하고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됩니다. 먼저 게임존에서는 런닝맨 게임과 테이블 미니 올림픽, 그외 민속놀이 등이 진행됩니다. 또 씨름대회와 윷놀이, 족구대회, 줄다리기 등도 열립니다. 이외에도 차세대 헤리티지 데이가 단오제 현장에서 진행됩니다. 전통 예절마당과 전통 문화체험마당, 전통 놀이마당 3개 마당으로 만들어져 학부모와 자녀들이 모두 즐길 수 있으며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운영됩니다. 올해는 비어 가든을 공원 아래쪽에 설치해 더 많은 관람객들이 즐길 수 있도록 했으며 치맥 이벤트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행사를 취소했던 단오제 조직위원회는 올해도 힘들었지만 최선을 다해 준비했다며 한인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